잡았죠? 제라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가 라인 클리어 하는 거랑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는지 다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진짜 쉬워요.
라스리안 온디.
헐. W 찍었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게임이 좋지 않아요. 강의하려고 했는데 인베 된 것부터 일단 잘못됐어. 아, 근데 얘네들은 인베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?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 인베 존나 좋아하는 것 같아. 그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Q를 두 번을 못 맞추네. 4대2 시작. 와, 제라스 4어시 개부럽네요. 어쨌든 좀 개판인데 좋아요. 아파. 대포 먹을 때 때리면 킬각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나 쉬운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럴 때 노리는 거예요. 이럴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밀게요. 저희 팀 미니언 보면서 상대방이 어떨 때 평타를 치면은 경직돼 있잖아, 챔피언이. 그런 거 보면서 스킬 쓰는 겁니다. 그쵸? 대포는 무조건 먹으려고 하니까 그때 W 쓰면은 맞추기 훨씬 쉽겠죠. 그 상대방이 스킬 쓸 때도 좀 경직돼 있거든요. 그렇게 좀 서로 스킬 쓰는 타이밍에 좀 뭐 서로 맞교환을 해도 되고요, 스킬을.
가엔나 키리비.
아쉬운데? W를 좀 일찍 썼네요. 그냥 카르마가 더 오지. 한번 백 무빙을 해가지고 쭉 왔으면은 딸만 했는데 좀 아쉽네요. 그건.
시야가 있어야 시를 광고는 정말 더 던지면 되지.
잡았죠? 제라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궁이 mana가 없어가지고 바로 못 쏜다. 그게 좀 아쉽네요. 그래도 게임을 만들었습니다. 6렙 찍자마자 궁 쓰고 도망가면 되는데 mana가 90대였어. 100에서 쓸 수 있는데 그거 좀 아쉬웠고요.
자동만 볼 수 있다면
갱을 와도 조금 침착하게, 특히 갱홍을 하려고 좀 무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미드 라이너들은 이렇게 좀 침착하게 받아쳐주면은 괜찮죠.
슬슬 움직여 보자고요.
라인 클리어 할 때는 이렇게 피해주면서 라인을 박아넣고 그 다음에 돌아다닙니다. 정글 위치 보면서 우리 마이가 위쪽에서 바위게 먹고 있으니까 살짝 봐주고, 니달리인데 바위게를 뺏기면은 조금 성장이 더디거든요. 니달리가. top dive 각 나오니까 같이 밀어주고요.
버텨보고 노력.
그러면서 좀 조심합니다. 여기는 미니맵 보면서 빠지는 거예요. 바로 빠르게 니달리 창 어디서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서 빠지고요. 라인 손해 없죠 별로. 갔다가 로밍 갔다가 이렇게 또 와주고 이렇게 캐리권에 진입하는 겁니다. 게임 하시면서. 이 친구는 mana 많이 없죠? 라인을 먼저 밀어넣으면은 사실 뭐 할 수, 미드 주도권이 있어. 그러니까 먼저 밀어넣고 뭐 하는 거야. 밀어넣고 이렇게 움직입니다. 예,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시야 체크하고 핑크 있으면 핑크 지워주고. 네, 이러면은 상대방 bottom도 좀 움찔움찔하죠? 이런 것도 밑에 써주고 다시 이제 라인 왔으니까 라인 또 밀고 이런 식으로 미드 주도권 굴리는 거예요. 블루를 받았으니까 이제 니달리가 블루를 줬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? 그런 것도 체크하고요. 집 타이밍은 어우 야, 이상한 거 날라왔네요. 좋지 않은 거예요. 자, 블루 뭐 먹을 수 있나요? 마이가 줄까요?
와, 쌉소름이네 이거. 피 2 남은 거 레드에. 나 비스키 빨아서 mana 좀 채우고. 밑에 노틸 있거든요? 일부러 각 줍니다. 마이가 온다고 하니까. 내려갔네요. 이쪽에 싸움이 났는데 비스키 다 빨면서 합류를 해주기보다는 미드 먼저 밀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황을 계속 읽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읽으면서 포션도 하나 더 빨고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다이브 하자는 느낌인가?
흔들리지 마라.
이렇게 된 거 만들어가죠. 아이템. 만들어졌네? 네, 그러면 이것만 밀고 빠집시다. 포션도 빨고요. 집 갈 거니까.
여기서 필요한 건 다 버리고
집 갈 거니까. 탈리야 물총 좋아요. 물총 가셔도 되고 루덴 가셔도 되는데 물총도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게임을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아줄 거면은 물총이 좀 좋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 위쪽에 핑 찍어줍니다. 이쪽으로 노틸러스 올라가는 거 보였거든요.
모래 언덕을 빙하로 바꿔봤어요.
바로 가줄게요. 네, 노틸러스 등장했고 플레이가 타겠네. 좋아요. 이러면 제가 궁극기 니달리 아래쪽에 있었거든요. 네, 니달리 bottom에 있죠. 위쪽에 그럼 두 명밖에 없다는 소리예요. 이거 이제 내려올 거야. 제라스가 내려오는 루트 확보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주고요.
붕 띄워주지.
뭐야,
이거 정말 굉장해.
스펠이 없었어가지고 저는 좀 위험했어요 방금.
산산조각을 내주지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타워 저니까 타워 빼주고. 왜 나지? 왜 나지? 왜 나지? 왜 나지? 왜 나지? 개빡도네. 이건 뭐 제가 실수한 거죠. 이거는. 아니, 탈리야는 근데 팀이 못하면 혼자 캐리하기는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팀을 전체적으로 키워주는 느낌이야. 좀 많이 잘 컸잖아요. 다 제가 키운 거예요.
저 이제 잘 클 수밖에 없게 된 거지. 계속 전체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밸런스를 잡아주니까 미드 뭐 솔길 따면서 압박해주고 계속 먼저 돌아다니니까 상대방 좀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적어지고, 아까 그 제라스 점멸 예측한 거는 저도 점멸이 있으니까 상대방도 점멸이 있는 거 당연히 예측할 수 있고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밑에 와드 깔아주고요. 저희 팀이 아래쪽으로 움직이니까요. 밑에 와드 깔아주고요. 자, 이거 안 봐주나요?
발밑을 잘 살폈어야지.
마이가 세서 이제는 먼저 싸우면은 이긴 할 거예요.
한 번에 못 맞추면 또 치면 되지.
마이 아이템이 좀 도라이네. 쉣. 위험했죠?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안 당해주면서
포탑 방패가 곧 소멸.
계속 돌아다니니까 bottom이 불리해서 노틸러스가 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bottom에 노틸러스 가는데 마이도 bottom에 있으니까 bottom에 인원 투자해줄게요. 더 bottom에 더 가줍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제라스 옆에 가서 바이오 보이를 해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제라스 170원밖에 안 주네요. 이런 거 영양가 없으니까 빨리 미드 라인으로 갑니다.
적을 처치.
이거 라인 먹는 게임이에요. 이 게임 킬 따는 게임 아닙니다. 빨리 라인 밀어줘요. 그래서 타워 밀어주고요. 이게 더 영양가 있죠? 미드 타워 먹으면 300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디로 보내드릴까?
제가 라인 클리어 하는 거랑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는지 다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진짜 쉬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지금 미드에서 정말 좋은 챔피언이 맞거든, 탈리야가. 루덴도 좋아. 루덴도 좋은데 빅사리. mana 없을 때는 이렇게 그냥 여기서 mana 1 드는 Q 개사기. 이런 걸로도 한타 할 수도 있고 더 오브젝트 챙길 수도 있고. mana 없으면 이거 이 다져진 땅 안에서 mana 1 들죠. Q 하나 날리는 거. 나름 이것도 따끔따끔해. 이것도 세. 그러니까 미드 메이지 챔피언 중에서는 요즘 메타에서 탈리야가 제일 좋아.
집중하세요.
성장이 많이 필요한 아지르 같은 것보다 초반부터 라인 푸시할 수 있고 센 탈리야가 좋아요. 일단은 탈리야 근데
평화가 함께하시길.
클드가 일단 top에 간다고 하니까 일단은 전령 쪽으로 가는 게 맞긴 해요. 저쪽에 poking 대치가 너무 세서 이니시만 열면은 이길 것 같아요. 한 번에 싹 걸면은 이길 것 같아요.
집중하세요.
<laughs>
시야가 없이 행동하는 건 악몽이나 다름없어.
이니시 걸어주고요.
라스리안 온디.
클레드도 마침 잘 걸었네요. 그리고 전령 풀었으니까 전령이랑 합세해서 밀면 될 것 같습니다. 물총 느낌있게 뿌려주고요. 스킬 연계. 그러면은 마이가 들어가서 해집죠? 역시 마이네요. <laughs> 해집다 죽었어요.
물러서실까?
이름 들어오나? 아깝다. 감전이 없어서 안 죽네. 감전 이게 안 터지네. 터지면 잡았을 텐데. 그 다음에는 조냐 갈지 밴시 갈지 정하시면 돼요. 이게 아이템이 가장 좋은 아이템이에요.
그게 얼마나 아픈지는 던져서 맞아보면 알겠지.
2코어 모렐로, 그리고 1코어에는 루덴이나 물총, GPL, GLP 가시면 되고요. 공아. 빙결 안 드시고 가셔도 괜찮아요. 이거 그냥 아이템 괜찮아서 탈리아랑 어울려요. 이거 쓰고 W 맞추면은 훨씬 더 쉬워요.
체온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해요.
저희 팀 일단 bottom에서 무슨 개수작을 부리니까 바로 합류해줄 준비.
함께.
예, 이런 거, 이런 거 읽어야 돼요. 이런 거. 팀이 던지는지 안 던지는지 맞춰줘야 되니까. 이 솔로 랭크잖아. 팀에 맞춰줘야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미니맵 항상 보면서 어떤 개 쌉짓거리를 하는지, 예, 똥바지 해줘야 됩니다. 미드는. 아지르 탈리아 구도는 그냥 탈리아가 비집고 들어가면 이겨요.
이거나 먹어라.
이니시를 이상하게 열었는데 일단 갈라보죠. 적팀 안 갈렸네요.
흔들리지 말아요.
좀 더 깊숙하게 갈고 싶었는데 각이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이뻐서 일단 bottom 2차를 미는 게 정답이긴 해. 이건 맞아. 핑크 옮겨야 되나? bottom 밀라면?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저것 봐, 바위잖아.
핑크를 옮겨서
흔들리지 말아요. 싸 엘에사 TV.
네, 돌멩이도 셉니다. 그냥 Q도 세요. 첫 타가 셉니다. 어차피 2타부터 댕감이 있기 때문에 미드도 푸시해주고요. 마이가 좀 멍청하네요. 운영을 좀 못해. 이 미드도 밀면서 해야 되는 건데 bottom push를 미드를 안 푸시를 안 해주네. 저 이상하게 또 이니시 걸었으니까 저희 팀이 뒤를 막아보죠.
적을
이길 것 같아요. 그냥 미드 밀게요. 예, 이겼네요.
더블 kill, double kill.
마이가 그래도 후진입을 하면은 굉장히 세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미드도 밀어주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라스 딸 수 있겠네요.
학살 중입니다.
미드 밀고 한 대만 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지르는 솔랭보단 대회에서 좋아요. 솔랭에서는 탈리야 훨씬 낫습니다. 탈리아는 대회에서도 괜찮고. 여기서는 이제 util 아이템 올리시면 돼요. 게임을 조금 메이킹 해줄 수 있는, 네, 좀 뭐 조냐라든가 쿨감도 채울 김에, 네, 조냐도 좋고요. 근데 지금은 메자이가 다 쌓여 있으니까 메자이 올릴게요. 네, 메자이가 다 쌓여 있기 때문에 10. 이렇게 또 인장 가면 좋은 이유가 이런 거죠. 괜찮은 아이템이에요, 메자이도. 10stack 이상일 때의 효율이 나옵니다. 서렌 나왔네요. 괜찮았나요, 탈리야? 뭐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솔랭에서 이기기 굉장히 쉬울 거예요. 다이아 티어 구간이었고요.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미드에서 굴려 나가는 게임이 됐고, 제라스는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 못합니다. 그냥 탈리야 선pick이었고요. 예. 그 다음에 후pick으로 제라스 나온 거예요. 선pick으로도 좋고 탈리아라는 챔피언이 선pick으로도 좋아. 맞아. 그래서 게임을 확실히 처음부터 끝까지 메이킹을 했고, 그렇게 해서 저희 팀이 잘 만들어진 게임을 잘 푼 것 같아요. 마이도 클레드도 잘 큰 만큼 잘해줬어.